설법이 있겠습니다. 오늘 설법은 이산 한덕천 교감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입니다. 곁에 있는 도반들 같이 인사를 좀 하시죠. 네. 지금 수능생들을 둔 부모님들, 가족들은 굉장히 긴장하시면서 기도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갑니다. 한국교육평가원에서는 매년 수능시험을 앞두고 수능시험의 대표적인 문장을 하나를 인용하고 있는데요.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2020년 수능시험에는 많고 많은 사람 중에 그대 한 사람이라고 하는 문장을 선택을 했습니다. 평가원에서는 수험생들에게 자신의 자존감을 북돋아 주기 위해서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문장을 선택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 문구는 2006학년도부터 <clears throat> 필적을 자기 수험생의 필적을 확인하기 위해서 시험지 처음에 전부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어른들은 안 하셨지만 요즘에는 그래서 그 타인이 시험 대신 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기 필적으로 이렇게 매번 시험지마다 쓰게 되어 있습니다. 21학년도에는 넓고 하늘로의 비상을 꿈꾸며, 그리고 작년에는 나의 꿈은 맑은 바람이 되어서 이렇게 문구가 실려 있었는데, 올해는 어떤 문구가 수험생들에게 응원의 메시지가 될까 궁금합니다. 올해는 이제 갑작스러운 대통령의 지시로 좀 혼란이 있다고 하는데, 하여튼 수험생을 <clears throat> 된 부모님들은 많은 긴장을 하고 기도로서 그들에게 힘을 보태고자 할 겁니다. 우리 이제 한강교당도 30일 기도를 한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2020년 수능 시험을 뒤돌아보면 그때는 코로나가 굉장히 한창 기성을 부릴 때입니다. 그래서 자가격리 대상자와 그리고 유증상자들은 별도의 학교에서 또 모아서 별도의 장소에서 시험을 치룰 텐데, 이때 정부에서는 이 수험생들에게 어떻게 마음의 평안을 주고 그리고 그 수험생들이 시험을 잘 볼 수 있을까 그러면서 아마 많은 문장 중에서 많고 많은 사람 중에 그대 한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을 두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매번 시험지를 받아보고 자기 필적으로 그 문장을 한 장 한 장을 적고 그 다음에 시험을 보았을 텐데, 이 들길을 걸으며라고 하는 나태주 시인에서 그 시에서 따온 문구가 2020년에 많고 많은 사람 중에 그대 한 사람이란 그런 글귀였다고 합니다. 일부를 소개하자면, 세상에 그대를 만난 건 내게 얼마나 행운이었나. 그대 생각 내게 머문으로 나의 세상은 빛나는 세상이 됩니다. 많고 많은 세상 사람 중에 그대 한 사람, 이제는 내 가슴에 별이 된 사람, 그대 생각 내게 머문으로 나의 세상은 따뜻한 세상이 됩니다. 이런 시의 일부를 이제 인용을 했는데요. 이제 10월 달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우리 한번 많고 많은 사람 중에 그대 한 사람을 생각해보는 그런 10월을 보내면 어떨까 해서 오늘 설교 제목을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 도반님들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살아가는데 그 많은 사람 중에 그대 한 사람은 누구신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그대 한 사람이 남편인가 아내인가 부모님인가 자녀들인가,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삶의 위안을 얻고 삶의 용기를 얻고 삶의 희망을 얻고, 그리고 그를 생각하면 늘 든든한 사람은 누구인가, 나에게 그 한 사람 누구인가를 한번 10월 달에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혈연 중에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또 내가 교당을 다니면서 그런 도반이 있다면 우리의 삶은 외롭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지금 사회가 가족이 해체되면서 많은 이야기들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언론에 심심치 않게 고독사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들려집니다. 고독사는 혼자 사는 사람이 돌발적인 질병으로 사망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혼자 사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지면서 또한 고독사도 많아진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하루에 10명꼴로 쓸쓸한 고독사의 죽음을 맞이한다고 합니다. 고독사는 사회적 타살이라고 하는 그 책을 쓴 현재 형사인 권종호 씨가 있는데, 그분은 그런 책에 그런 얘기를 썼더라고요.
고독사 현장이랑 똑같은 패턴이 있는데 삼다와 삼무가 공통적인 현상이다. 삼다는 술병과 외로움과 빈곤이 늘 고독사의 현장을 가면 보이고, 또한 삼무는 그 고독사를 하는 사람에게는 가족과, 즉 보호자나 친구가 가족이 없고 돈이 없고 희망이 없는 사람들, 이 삼무다를 공통적으로 그 현장에서 발견되었다. 그래서 이 삼다 삼무는 이름만 다를 뿐 결국은 결론은 외로움과 빈곤에 의해서 생긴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법회 시간에 좀 우울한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종교는 단순히 법회를 보고 기도를 하는 것이 종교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법연을 돈독히 하고 서로 은혜로운 관계를 맺게 하는 것도 종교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청소년기부터 종교를 잘 선택해서 올바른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노년이 되어서 인생을 함께 회향할 때 서로를 위해주고 서로 그 한 사람이 되어서 함께 살아가는 것도 중요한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교당에 있을 때마다 늘 그 강조를 합니다. 교당의 교도님들이 서로 법연으로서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는 것도 인생을 아름답게 회향하는 데 중요한 일이다. 설교하고 법회보고 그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서로 도반간에 그런 인연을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한 종교의 역할이다. 그렇게 저는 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강교당의 이 봉공회를 비롯해서 성가대, 교리 공부 동아리, 우쿨렐레 동아리, 첼로 동아리, 탁구 동아리, 민화 동아리 이렇게 자발적으로 모여서 교당의 활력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내 삶을 더욱더 은혜롭게, 더욱더 풍요롭게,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중요한 역할들이라 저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건강이 허락하고 시간이 허락하면 무언가 얻은 곳에서 법회 외에도 도반들과 함께 인생을 풍요롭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교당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봅니다. 오늘 원불교인으로서, 신앙인으로서 우리는 그 한 사람을 시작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 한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 인연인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서울교화 100년을 준비하면서 그 한 사람의 소중함을 더욱 느끼게 되는데요. 저는 원불교인으로서 그 소중한 그 한 사람의 가장 대표적인 분이 대종사님과 정산종사님이다 생각이 들어갑니다.
정산종사님과 대종사님에 대한 얘기는 수없이 들으셨고 두 분의 만남에 대해서도 수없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저는 단적으로 대산종사께서 정산종사 성탑에 비명이 새기시기를 대범 하늘은 땅이 있어 그 도를 다하고 태양은 달을 두어 그 공을 더하나니 대종사께 없어 대각을 이루신 후 세상에 새 회상을 세우시고 시방을 응하여 수의단을 조직하실제 정산종사를 기다려 그 중앙위를 맡기시고 내가 만나려던 사람을 만났으니 우리의 대사는 이제 결정이 났다 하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분이 수급의 서원으로 서원을 세우고 약속을 하셨겠지만 이 회상에 이 세상에 오셔서 서로 만나고 찾고 해서 그래서 원불교라는 그 회상을 만들어가는 중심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대산종사께서는 이로부터 귀중한 부자의 결의로 한결같이 신봉과 보필의 소임을 다하심에 나의 마음이 곧 그의 마음이 되고 그의 마음이 곧 나의 마음이 되었다 하셨으니 이것이 정산종사께서 대종사의 법을 이어받으신 기연이다, 이렇게 탑에 새기셨습니다. 우리 사자성어에 보면 심신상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심신상인. 이 말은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한다, 그런 뜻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마음과 마음이 서로 연해져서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 그 뜻이 전해진다, 그런 뜻이죠. 서로 마음이 통한다, 이런 뜻을 우리가 심신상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심전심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마음으로 마음을 전한다, 이런 뜻입니다. 스승과 제자가 말을 떠나서 마음과 마음으로 전하고, 우리 도반들이 서로 말을 떠나서 마음과 마음으로 선하는 이런 것을 우리가 심신상인, 이심전심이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한 사람은 이와 같이 심신상인하고 이심전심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그 한 사람이 아닐까. 나에게 그런 사람이 누굴까? 부모와 자식 간에, 형제 간에, 도반 간에 이런 인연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절대 외롭지 않은 삶이다 생각이 들어갑니다.
대산종사님은 성비의 정산종사의 약력을 쓰신 후 오호라 정산종사는 한없는 세상을 통하여 대종사를 받들고 재생의세의 대업을 운전하실지에 신의는 고금을 일관하시고 경륜은 우주를 관통하시며 시국의 만난 중에서도 대도를 이어받아 드러내시고 흉흉한 세도 인심 속에서도 대자대비로 모든 생명을 두루 안아 길러주시며 새 질서를 갈망하는 세계를 향하여 이론세계 건설의 큰 길을 높이 외쳐주셨다. 그러시면서 대종사는 우리의 정신을 낳아주신 영부시라면 정산종사는 우리의 정신을 길러주신 법모시다. 광대무량한 그 공덕을 만의 일이라도 표기하고자 이 탑을 세우고 이에 명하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종사님은, 정산종사님은 이렇게 그 한 사람이 되셨고, 대산종사님께서는 정산종사님으로부터 법위를 이어받으셔서 33년을 종법사를 하시면서 나는 한때도 대종사님과 정산종사님을 잊어본 적이 없고 그분들을 떠나서 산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대종사님과 정산종사님과 대산종사님은 그 한 사람으로 살으셨고 역대 종법사님들도 다 그렇게 대종사님과 함께 그 한 사람으로 이 교단의 명맥을 이어주시는 주법들이셨습니다. 나는 누구와 심신상연의 그 한 사람인가? 그리고 나는 나에게 어떤 사람이 그 심신상연하는 한 사람인가? 서울교화 100년을 앞두고 서울교화의 그 한 사람을 저는 또한 생각을 해봅니다. 정산종사님께 서울교화의 그 한 사람은 최도화였고, 최도화의 그 한 사람은 박사시화였고, 박사시화의 그 한 사람은 육타원 이동진화였습니다. 그렇게 그 한 사람의 맥을 이어서 서울교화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내년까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서울교화의 그 한 사람을 찾아서 모시고 우리가 그분들을 마음과 마음으로 연하는 법연을 돈독한 그 한 사람으로 모시고자 합니다. 오늘은 제가 육타원 이동진화 종사님을 우리 같이 모시고자 합니다.
18세 이왕가의 종친댁으로 출가를 해서 상당한 부를 누리셨지만은 세속생활의 재미보다는 수양생활에 깊이 마음을 동경하는 삶을 살으셨습니다. 원기 9년 4월 4일 당주종에서 박사시와의 인도로 대종사님을 처음 만나셨다고 합니다. 그때 대종사님께서 첫 법문을 내려주시기를, 지난번 법인절에도 제가 소개를 했습니다마는, 사람이 세상에 나서 할 일 가운데 큰 일 둘이 있으니 그 하나는 정법의 스승을 만나서 성불하는 일이요, 그 둘은 태도를 성취한 후에 중생을 건지는 일이라. 이 두 가지 일이 모든 일 가운데 가장 근본이 되고 큰 일이 되나니라. 이렇게 법문을 하셨다고 하죠. 그 법문을 받들고 큰 충격과 감동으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렇게 법문은 기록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법문을 중시하는 이유는 우리가 기록으로 남아있는 대종사님께서 3월 30일 날 서울에 오셔서 4월 4일 날 기록으로 남은 최초의 법문이시고, 이 법문은 우리 서울 시민들에게 그리고 우리 원불교인들에게 무엇을 서원하고 무엇을 구하는 신앙을 해야 할 것인가라고 하는 이정표를 분명히 제시하는 첫 법설이기 때문에 저는 이 법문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성불제중은 우리 모든 인류가 가져야 할 가장 큰 원이고, 우리 특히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모든 원불교인들은 늘 성불제중을 염원하고 그것을 기원하고 살아야 한다. 이 원을 우리가 가지고 살게 되면 세속적인 모든 원은 그 속에서 다 이루어진다 그러셨습니다. 세속적인 원만 가지고 살면은 그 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지만은 성불제중의 염원을 가지고 살아가면 세속적인 원도 이룰 뿐만 아니라 더 큰 염원을 이루어가고 세세생생 구원의 길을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중시하는 것입니다. 원기 <clears throat> 9년 4월 4일 이 법문을 받들고 그해 10월 달에 만덕산에 초선을 하러 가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동진화라는 법명을 받들고 그때 출가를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원기 10년 4월에 가산을 정리하고 총부로 내려가셔서 전무신을 단행을 하시죠. 이때 희사한 창신동 가옥이 서울교화의 시원지요 서울교당의 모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창신동 성적지에 그 창신동 터를 구입을 하고 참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원불교를 만나서 서울교화에 길을 열었을 뿐만 아니라 대종사님께서 남녀 권리 동일을 주장하시면서 여자 수의단을 결성할 때 그 첫 제자가 되셨고, 그리고 마지막 열반하실 때까지 여자 수의단으로서 일생을 살으셨습니다. 기록에 하면 이 육타원님은 관음보살의 화신으로 모든 대중이 칭송을 했다고 합니다. 모든 분들이 이분을 칭송을 했고, 광복이 되자 동포 구호 사업을 서울에서 할 수 있도록 모든 중심 역할을 하셨고, 개성을 중심으로 이북교화를 준비도 하셨고, 그리고 유교가 일어났을 때 이 서울을 지키면서 피산을 가지 않고 서울을 지키면서 이 정법의 맥이 끊어지지 않게 하셨고, 수복 후에는 교단의 요양기관의 기반이 된 그 금산 요양원장의 책임을 맡아서 교단의 이 병원 사업의 토대를 만들었던 분입니다. 인욕수행과 무시선 무처선의 정진으로 육타원님을 자비보살이라고 칭했고, 모든 교역자들이 교단의 어머니라고 그렇게 모셨다고 합니다. 육타원님이 열반하시자 대산종사께서는 열반 기념사에 이런 추모사를 남기셨습니다. 회상 새벽머리 동쪽이 진동하였어라. 순치 황제 머금은 출가 거룩하사 육타원 종사시여. 왕가의 세각시 곱게 단정한 채 걸어 만덕산을 찾았음이라. 한마음 돌려 바치고 올린 그 큰 서원 큰 신성 대종사님 선종법사님 주산종상께 일관하셨고 상화 좌우로는 자비 어머니셨네. 나에게는 부모의 쥐였으나 영겁의 신맥을 가졌으니 그 신법 광대 무량하심이여. 한 올해 한 올해 솟고 땅에 퍼져 가득함이로다. 육근이 육진 중에 출입하되 물들지도 섞이지도 아니하며 육합하였도다. 육도 자유하시며 성자의 대불사로다. 나래의 서중백과 이모가 생명을 나누어 구국하였으니 유교 동란시 살신성인으로 동지들을 구하셨네. 빛날손 큰 공덕이여 긴 하늘 긴 땅 길이리라 길이이다. 이렇게 추모 찬송을 하셨습니다. 우리 서울교회의 가장 그 한 사람의 중심이 됐던 육타원님을 우리가 함께 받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산종사 그리고 육타원 종사님을 떠올리면서 저는 인향만리라는 말씀을 사자성어로 생각을 합니다. 인향만리. 이 말은 회향백리, 주향천리, 인향만리에서 나온 말인데, 꽃향기는 백리를 가고 술 향기는 천리를 가고 사람 향기는 만리를 간다, 이런 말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중국 남북조 시대에 송계하라는 사람이 고위 관리직을 하고 이제 퇴직을 하면서 여생을 보낼 집을 구하게 되는데, 그때 이 여성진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을 사게 됩니다. 그 집을 이 <clears throat> 100만 석이면 살 수 있는 집을 1000만 석을 주고 샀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리석다고 주위에서 얘기를 할 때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100만 석으로는 집을 샀고 1000만 석으로 이웃 사람을 샀다, 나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으면 소중하고 아름답게 지켜가야 한다는 인향의 이야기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주위에 향기를 낼 수 있는, 향기를 지닌 사람을 가까이 할 수 있다고 한다면 큰 행복 아니겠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향기를 줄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된다면 얼마나 내 삶이 은혜롭고 보람되겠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신앙하고 수행한다고 하는 것은 누구에겐가 법향을 전할 수 있는 인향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 원불교인들을 만나면 뭔가 특별한 향기가 난다. 종교인들마다 색깔이 달라요. 향기가 다릅니다. 근데 우리 원불교인들은 원불교인은 향기가 있습니다. 지난번 어느 교당에 교정기도를 갔더니 그 교도님이 그러셔요. 어느 지방에서 신앙생활하다 서울에 왔는데 어느 교당을 선택을 할까 하다가 이 종사 법훈이 있는 교당을 한번 선택을 하고 갔더니 거기 계신 어른들이 얼굴에 풍치는 그 향기가 너무 감동적이었다. 그래서 저는 그 교당을 선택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삶은 마음 하나 기댈 수 있는 편한 사람이 있으면 따뜻해집니다. 우리 인생은 내 마음을 안아주고 토닥여주는 사람 하나 곁에 내가 있으면 우리 삶은 든든해지는 것이죠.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고 끝까지 나를 믿어주는 사람 하나 있으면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나를 아껴주고 사랑하는 고운 사람 하나 있으면 삶이 풍성해지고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세상이 아름다워지고 삶이 포근해질 것이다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 10월에 그 한 사람을 우리가 찾고 또 내가 그 한 사람이 되어서 인양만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내 삶을 잘 갖고 가는 그런 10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합장하시겠습니다. 거룩하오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세상은 꼭 필요한 그 한 사람으로 인해 발전해왔고 종교도 꼭 필요한 그 한 사람이 있었기에 인류에게 빛이 되었나이다. 원불교는 수많은 그 한 사람들이 창업의 역사를 이루었는데 오늘은 정산종사님과 육타원님을 추모하며 그 한 사람의 위대함을 자각하며 찬양하옵나이다. 저희도 누군가에게 그 한 사람 되기를 염원하나이다. 마음 기댈 수 있는 편한 그 한 사람, 곁에 있으면 든든해지는 그 한 사람, 언제나 내 편이 되고 나를 믿어주는 그 한 사람이 되어 삶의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인양만리의 그 한 사람이 되기를 발원하오니 저희에게 그런 서원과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정진하고 정진하는 10월의 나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 모아 일심으로 비옵나이다.